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뒷담화만 하지 않아도 성인이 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장 일용할 사랑을 주십시오. 세상의 청년들에게. 다음은 이천십삼 년 시월 사일 성 프란치스코 축일을 맞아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아시시를 방문했을 때 청년들과 나누신 대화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저녁이네요. 먼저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마워요. 더불어 이런 축제, 그래요. 이건 정말 축제지요. 이런 축제를 마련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자 하는 젊은이들의 질문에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 사실 기쁨과 더불어 용기를 가지고 한 가정을 이루겠노라 결심하는 것은 정말 아름다운 복음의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한 가정을 꾸린다는 것에는 참으로 용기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용기 말입니다. 그렇다면 결혼이란 무엇일까요? 결혼은 참으로 하나의 부르심입니다. 사제 성소나 수도 성소처럼 말입니다. 혼인으로 맺어진 두 그리스도인은 그들의 사랑의 역사 안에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며 하나가 되는 것이지요. 곧 혼인 성사는 남녀 간의 사랑에 하느님의 은총을 합하여 그들의 사랑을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과 뿌리 깊게 연결시켜 줍니다. 이 선물인 부르심으로 그들은 더 이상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게 되지요. 한번 우리 부모님과 조부모님을 생각해 봅시다. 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그분들이 결혼할 당시의 주변 상황은 우리보다 훨씬 좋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전쟁 중 혹은 전쟁 후에, 또 어떤 분들은 저의 부모님과 같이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서 결혼을 하셨지요. 그런데 그분들은 어디에서 힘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분들은 바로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에서 그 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곧 혼인성사를 통해 가족을 꾸리는 것이 하나의 축복이며 이를 통해 자녀를 낳고 그들을 교육시켜야 하는 복된 사명을 받았다는 확신을 가졌기에 온갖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결혼 반지가 그들의 사랑을 지켜나가는 버팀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분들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문제가 있었지요. 하지만 이 단순한 확신이 그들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그들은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나갔고 꿋꿋하게 삶을 헤쳐나갔으며 자녀들을 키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결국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영신적, 윤리적인 기초가 필요합니다. 오늘날 때때로 결혼 생활에 위기가 찾아온 부부들을 보곤 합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결혼은 모든 삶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우리는 서로 많이 사랑하지만 사랑할 때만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사랑이 식으면 각자 따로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것은 이기주의입니다. 내가 상대를 이해하려 하지 않을 때 결혼은 파경을 맞습니다. 곧 혼인이 분리될 수 없는 한 몸이 되는 것이라는 점을 망각할 때 부부관계는 위태로워집니다. 위태로워지고 말고요. 우리는 나라는 관념을 이중적으로 사용합니다. 한편으로는 나는 자유롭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처럼 주체적인 관념이고 또 한편으로는 나, 나를, 나에게, 나와 함께, 나를 위해 라고 말할 때처럼 이기주의적인 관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기주의로서의 나를 강조할 때입니다. 이런 이기주의는 언제나 자신만을 위하며 남들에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기주의는 결혼 생활을 위협합니다. 또 하나의 어려움은 순간을 강조하는 문화입니다. 제가 보기에 요즘 세상은 그 어느 것도 결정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일시적일 뿐입니다. 즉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사랑해, 단 영원하지는 않을 거야.
한 번은 한 신학생이, 그것도 참 멋있는 신학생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사제가 되고 싶어요. 단 앞으로 십 년 동안만요. 그 뒤에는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것이 바로 찰나의 문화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잠정적으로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결정적으로 완결해서 구원하셨죠. 아울러 성령께서는 언제나 새로운 해결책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네요. 결정 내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종종 저는 어머니들에게 이런 하소연을 듣습니다. 신부님, 저에게 나이 서른 먹은 아들이 있는데 결혼을 안 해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물론 예쁜 여자친구도 있지요. 그런데 통 결혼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매님, 더 이상 그의 셔츠를 다려주지 마세요. 결성, 결정 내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를테면 오늘 나온 질문처럼 여러분의 깊은 사랑을 표현하며 결혼을 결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세요. 열심히 준비하며 주님을 신뢰하세요. 그분은 여러분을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끝으로 주님을 여러분 집에 한 가족으로 들어오게 하세요. 그러면 그분께서는 늘 함께 하시며 여러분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나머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하려면 두 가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날 현실적인 위기 상황을 살펴보는 것이 첫 번째 해야 할 과제며, 그러한 위기 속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우리들의 복음화 소명을 살펴보는 것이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물었습니다. 그 일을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 어떻게 헌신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으로 이곳 아시시의 포르치운쿨라 가까이에서 프란치스코 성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복음, 복음 말씀. 이 말씀은 누구보다도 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여, 복음 말씀을 따르시오. 사실 제가 이 말대로 복음을 따라 살지 못한다면 저의 삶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가치도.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복음은 그저 신앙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과 사회, 그리고 모든 문명을 살피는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인류에 대한 하느님 구원의 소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단지 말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공허한 말은 오늘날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인류에게는 참으로 구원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매일 신문기사나 티비 뉴스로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우리 안에서도 보죠. 우리 각자 역시 구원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혼자 힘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이란 무엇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일까요? 네, 바로 악과 어둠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이지요. 악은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은 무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악과 어둠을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습니다. 젊은이 여러분은 악과 어둠 앞에서 좌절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그런가요? 그렇지 않나요? 그렇지 않아요. 좋아요. 그것은 좋은 일이네요. 그렇다면 이 비밀을 기억하세요. 이 비밀은 하느님이 악보다 어둠보다 더 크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하느님은 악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하느님은 끝없는 사랑이십니다. 한없이 자비로우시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 사랑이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써 바로 악의 근원을 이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말 그대로 좋은 소식이지요. 하느님의 사랑이 이겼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우리의 죄를 이겼습니다. 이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매일매일 악을 거슬러 삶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나요? 그렇지 않나요? 믿어요. 방금 한 대답 꼭 삶으로도 가져가셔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이 악을 이겼고 나를 구원했다는 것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그분의 길을 따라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복음은 두 가지 차원으로 묶여 있습니다.
먼저 복음의 말씀은 신앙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복음화인 것이지요. 다음으로 복음의 말씀은 세상을 하느님의 가르침대로 만들어 가라는 사명입니다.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대사회적 신원을 분명히 해줍니다. 하지만 이 둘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나의 사명인 셈이지요. 곧 우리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여 세상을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궁금해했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여 그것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프란치스코 성인을 살펴봅시다. 그는 모든 면에서 이 두 가지를 행했습니다. 오직 하나뿐인 복음의 힘과 함께 말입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전했으며 교회를 쇄신시켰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형제애로 사회를 새롭게 변혁했습니다. 그는 항상 복음과 그것을 삶으로 증거하여 이를 이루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프란치스코 성인이 형제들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을 알고 있나요? 항상 복음을 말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필요하면 다른 말도 하십시오. 그런데 어떻게요? 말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인가요? 그럼요. 우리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이 말로 하는 선교입니다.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먼저인 거지요. 청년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오늘 프란치스코 성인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저는 금도 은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아주 귀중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마음속에 복음과 함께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으로 신앙을 증거하시길 빕니다. 여러분의 집으로 그리스도를 모셔가세요. 친구들에게 그것을 선포하세요. 가엾은 이들을 기꺼이 맞아들이세요. 청년 여러분, 제발 생명과 평화와 희망의 이 소식을 현장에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이것뿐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